오늘의 양식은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새해가 시작되니 우리들의 마음도 새로워지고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의욕을 가지게 됩니다. 어제 같은 오늘이 계속 이어지는 현실 속에서도 더 좋은 미래를 소망하며 큰 기대감을 가지게 하는 것이 일월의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 본문은 시편을 기록한 시인의 고백인데 하나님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들의 출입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확신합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확실한 것은 하나님뿐이라는 고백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 인생에 확신했던 것들이 어느 날 허무하게 너무나 짧은 순간에 무너져 내린 것을 보며 낭망했던 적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확신하고 믿음을 가질 만한 것들도 어느 순간 우리들을 배신하고 차갑게 돌아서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든 물질이든 환경이든 심지어 가까운 가족과 친구조차도 궁극적으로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느 날 제 아내가 지나가는 말로 자기 인생의 지금이 가장 좋다. 절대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돌아갈 수도 없는 과거이지만 그때는 젊음이 있어도 너무나 치열하게 힘들게 살았는지 나이가 들어 환갑을 바라보는 지금이 더 좋다고 합니다. 어떻게 지금까지 지내왔나 싶은 생각을 해보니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항상 오늘이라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인도해 주셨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일월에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며 누구와 함께해야 할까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내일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우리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는 지금 평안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신앙의 장애물을 잘 이겨내며 지금도 주 예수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당신을 보호하시며 지켜주셨다는 증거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 우리들은 나와 내 가정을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지켜낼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운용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면 이보다 더 확실한 보장이 세상 어디에 있겠습니까? 올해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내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확신하며 오늘을 기쁨으로 행복하게 살아내는 신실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 첫 달 출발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고 모든 일에 주님의 인도하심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